FA 시장의 최대 화제, 박찬호의 운명적 선택이 다가온다. 겨울을 앞둔 야구계의 뜨거운 관심사. 프로야구 시즌이 막바지로 치달으면서 팬들과 구단 관계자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모아지고 있다. 바로 올 겨울 자유계약 선수 FA 시장의 향방이다. 그 중심에는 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유격수 박찬호 30가 있다. 데뷔 10년 차를 맞이한 그의 앞에는 선수 생활의 새로운 전환점이 기다리고 있다. 올겨울이 어떻게 될지 나 자신도 정말 궁금합니다. 박찬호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한 선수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앞둔 복잡한 심경을 담고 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FA 시장에 대한 업계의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박찬호라는 선수, 10년의 여정과 완성된 기량. 2014년 20살의 나이로 프로야구계에 발을 디딘 박찬호. 그때만 해도 그가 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선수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많지 않았다. 초기 3년간은 타격 부진으로 인해 벤치를 지키는 시간이 많았고 주전 경쟁에서도 밀려나는 경우가 부지기수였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2019년 박찬호는 완전히 다른 선수로 변모했다. 수비에서는 이미 검증된 실력을 바탕으로 더욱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무엇보다 타격에서의 향상이 눈에 띄었다. 선택구 능력이 좋아졌고 장타력도 꾸준히 늘어났다. 현재 박찬호는 한국 프로야구에서 손꼽히는 유격수 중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다. 그의 수비 범위는 넓고 정확하며 강한 송구 능력은 상대 타자들을 긴장하게 만든다. 특히 어려운 타구를 처리하는 순간의 판단력과 민첩성은 리그 최정상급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타격에서도 마찬가지다. 과거에는 아베레지 히터의 성격이 강했지만 최근 몇 시즌 동안 장타력이 꾸준히 상승하며 공격형 유격수로의 변신에 성공했다. 2루타와 3루타를 뽑아내는 능력이 특히 뛰어나며 홈런 개수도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FA 자격 취득, 꿈의 무대로 향하는 관문. 프로야구에서 FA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 1군 등록 일수 145일을 넘기는 시즌이 8시즌 이상이어야 하는데 박찬호는 이미 7시즌을 채웠고 올해도 이 기준을 무난히 넘겨 FA 자격을 확보했다. 정말 오랫동안 잘 버텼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찬호의 이 말에는 지난 10년간의 우여곡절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초기의 부진, 군 복무로 인한 공백, 그리고 다시 일어서기 위한 노력들. 모든 과정이 결국 이 순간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던 셈이다. FA 자격을 얻는다는 것은 선수에게 있어 특별한 의미가 있다. 처음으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다. 그동안은 소속팀의 결정에 따라 연봉이 정해지고 트레이드나 방출의 위험에도 노출되어야 했다. 하지만 FA가 되면 여러 구단의 러브콜을 받으며 최적의 조건을 선택할 수 있다.
강백호와 함께하는 FA 시장의 양대 산맥. 올 시즌 후 FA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는 단연 박찬호와 KT 위즈의 강백호다. 두 선수는 각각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 구단들의 관심이 분산될 것으로 예상된다. 강백호는 타격에 특화된 선수다. 홈런과 타점에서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며 공격력에서는 박찬호를 앞선다는 평가를 받는다. 반면 박찬호는 공격과 수비를 모두 갖춘 올라운드 플레이어다. 유격수라는 핵심 포지션에서의 안정감과 꾸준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팀의 중심축 역할을 할 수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두 선수 모두 각각의 장점이 뚜렷해 구단의 전력 상황과 필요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수비력을 중시하는 팀이라면 박찬호를, 화력 보강이 급한 팀이라면 강백호를 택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다. 박찬호의 시장 가치 분석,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FA 선수의 계약 조건을 결정하는 요소는 매우 복합적이다. 나이, 포지션, 최근 성적, 부상 이력, 리더십 등 다양한 요소들이 종합적으로 고려된다. 박찬호의 경우 30세라는 나이는 야구 선수로서 전성기에 해당한다. 너무 어리지도 너무 늙지도 않은 적절한 나이대다. 유격수라는 포지션도 플러스 요소다. 야구에서 유격수는 내야의 핵심으로 수비에서의 중요도가 매우 높다. 특히 박찬호처럼 안정적인 수비력을 갖춘 유격수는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다. 최근 성적도 꾸준하다. 타율, 출루율, 장타율 모든 면에서 리그 평균 이상의 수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실책이 적고 범위가 넓어 안정감을 준다. 특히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승부욕은 많은 감독들이 높이 평가하는 부분이다. 부상 이력도 비교적 깔끔한 편이다. 큰 부상 없이 꾸준히 경기에 출전해왔으며 이는 내구성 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다. 프로 선수에게 건강관리 능력은 매우 중요한 자산이다. 업계에서는 박찬호의 계약 규모를 4년 80억 원에서 120억 원 사이로 예상하고 있다. 포지션과 나이, 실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수치다. 하지만 FA 시장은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들이 많아 실제 계약 조건은 이와 다를 수도 있다. 기아 타이거즈의 딜레마, 붙잡을 것인가, 보낼 것인가. 기아 타이거즈에게 박찬호는 매우 소중한 자산이다. 팀의 주장을 맡고 있을 만큼 리더십이 뛰어나고 유격수 포지션에서의 대체제를 찾기도 쉽지 않다. 하지만 구단 입장에서는 고민이 클 수밖에 없다. FA 선수를 붙잡기 위해서는 상당한 비용을 투자해야 한다. 박찬호의 경우 100억 원 안팎의 대형 계약이 예상되는데 이는 구단 전체 연봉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한다. 그 돈으로 다른 여러 선수를 영입하거나 유망주 육성에 투자할 수도 있다. 또한 기아는 올 시즌 부진으로 포스트 시즌 진출이 어려운 상황이다. 디펜딩 챔피언으로서는 실망스러운 성적으로 전력 재편이 필요한 시점이다. 박찬호 한 명에게 큰 돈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전력 강화에 나서야 한다는 의견도 있다.
반면 박찬호를 놓치면 유격수 포지션에 큰 공백이 생긴다. 현재 2군에 있는 유망주들이 있지만 박찬호만큼의 완성도를 갖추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단기간에 경쟁력을 회복하려면 박찬호와 같은 검증된 선수가 필요하다는 것이 구단의 고민이다. 타 구단들의 관심, 누가 박찬호를 원하는가? 박찬호에 대한 관심은 기아만의 것이 아니다. 리그의 여러 구단들이 그의 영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유격수 포지션에 공백이 있거나 보강이 필요한 팀들의 관심이 뜨겁다. 삼성 라이온즈는 올 시즌 유격수 포지션에서 아쉬움을 보였다. 젊은 선수들을 기용했지만 경험과 안정감 부족으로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았다. 박찬호 같은 베테랑 유격수의 영입은 팀의 수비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롯데 자이언츠도 마찬가지다. 내야 수비의 안정감을 높이고 싶어하는 롯데에게 박찬호는 매력적인 선택지다. 특히 부산이라는 지역적 특성상 팬들의 관심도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 두산베어스와 키움 히어로즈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 두 팀 모두 유격수 포지션의 경쟁력 강화가 필요한 상황이며 박찬호의 영입을 통해 한 단계 도약을 노리고 있다. 해외 진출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 일본이나 대만, 미국 마이너리그 등에서도 한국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 박찬호 같은 검증된 선수라면 충분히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박찬호의 솔직한 심경, 나도 정말 궁금해. FA를 앞둔 선수들은 대부분 관련 질문에 신중한 답변을 한다. 자칫 잘못 말했다가 협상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박찬호는 다르다. 그는 자신의 솔직한 심경을 숨기지 않는다.